하겠습니다. 자, 매일 학교를 다니고 직장에서 일을 하느라, 이게 한 덩어리예요. 그래서 일부러 우리가 에세이 수업도 지금 후반부로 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을 일부러 최대한 좀 길게 늘어뜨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 모두 삶을 뒤돌아볼 시간이 부족하다를 두 번째 덩어리 쓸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은 여기 느라, 좀 말이 웃기긴 한데요. 이 느라라는 거를 바꾸면 좋을 것 같아요. 뭐뭐 하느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게 아마 학교를 다니고 직장에서 일을 한다는 게 아마 이게 이유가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삶을 돌아볼 시간이 없다는 게 아마 이 이유에 대한 결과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서 꼭 여러분 느라라는 걸 사전으로 찾지 마시고 이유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이유. 그죠? 이유라고 했기 때문에 사실 because도 있을 수가 있죠. 그죠? 근데 because는 우리가 자주 써봤기 때문에 because 외에도 이유를 말하는 접속사 as 한번 써볼게요. as. 자, 그 다음에 매일 학교를 다니고 직장에서 일을 한다. 보시면은 학교를 다니다, 다니다, 학교를. 그 다음에 직장에서 일을 한다. 이런 것들이 여러분이 기본적으로는 동사라고 볼 수 있지만 우리말은 이렇게 주어 없이도 자유롭게 문장을 쓸 수 있죠. 그래서 영어로 바꿀 때는 주어가 없으면은 주어를 설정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팁을 드릴게요. 우리가 글을 쓸 때요. 우리가 우리말 문장에는 막상 주어가 없을 때 영어로 어떻게 보면 억지로 주어를 설정하잖아요. 주어를 설정할 때는 어떤 걸로 보통 설정하는 게 좋을까요? 없는 주어를 억지로 만들 때는 어떤 주어를 쓰는 게 일단 좋을까요? 가장 좋은 건 뭐냐면 주어 설정하실 때 essay, writing 하실 때는 we. 그죠? 그 we라고 하면은 결과적으로 이제 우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포함되는 거고 글쓴이가 포함되는 거고, 그리고 반대 개념은 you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주어 설정하실 때는 무조건 여러분이 아무거나 하지 마시고 we나 you처럼 대명사를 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아, 난 대명사 쓰기 싫다, 명사 쓰고 싶다 그러실 때 가장 여러분이 쓰기 좋은 거는 사실 people이에요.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주어를 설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일부러 제가 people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as people 대신 people로 하실 거면은 이따 요 우리라고 하는 거를 갖다가 그들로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대신에. 자, 그래서 어쨌든 as people, 학교를 다니다. 영어로 뭐라 그럴까요? 다니다, 학교. 그죠? 다니다, 학교. 그래서 학교라는 말과 다니다라는 말을 쓸 때 가장 자주 쓰는 다니다는 attend. 그 다음에 학교는 말 그대로 school.
그 다음에 뭐뭐고 and. 그 다음에 직장에서 일을 하는 사람도 결국 이 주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people이라는 게 범위가 넓잖아요. 그죠? 그래서 주어 바꿀 필요 없이 그대로 간다 그러면은 일을 하다 work. 맞죠? 그 다음에 직장에서, 직장에서를 영어로 뭐라 할까요? work. work, 직장이니까 뭔가 이렇게 회사 이름 말씀하시면 안 되죠. 왜냐면 모두가 같은 회사가 아니니까 work in 뭘까요? work in their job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죠. 그래서 job이라는 단어가 직장도 직업도 있겠지만은 직장도 될 수 있다는 거. work in their job. 그 다음에 우리 모두. 근데 people을 썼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우리라고 하면은 people이 we라고 하면 좀 어색할 수 있죠. 그래서 일부러 이제 they라고 바꿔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영어로 사실은 삶이라는 말은 별로 어렵지가 않을 것 같은데 요 뒤돌아볼 시간이 부족하다라는 얘기를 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제가 말을 조금만 도와드리면은 they 그 다음에 do not have. 자, 그 다음 어떻게 할까요? They don't have. 뭐가 없는 거예요? They don't have time. 시간이 없는 건데 부족하다 그랬으니까 아예 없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모자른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요? 그냥 time 하면은 조금 말이 애매할 것 같은데요. 그죠? 어떤 time이 좋겠어요? Enough time 좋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이 이제 해석상 부족의 의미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맞죠? 그 다음에 제가 일부러 여기 비워놨습니다. 여기. 왜 그랬냐면은 모두란 말을 한번 써보면 어떨까요? They are do not have 이렇게. 그래서 모두 어떻게 할까요? They, 아, 그렇죠. All 좋습니다. They all. 자, 그 다음에 이제 뭐뭐 할 시간이 없는 거니까 우리가 표현적으로 봤을 때는 time이라는 단어를 쓴 상태에서 뒤에다가 이렇게 to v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뭐뭐 할 시간이요? 뭐뭐 할 시간. 그래서 time to. 자, 그 다음에 뒤돌아보다가 뭘까요? 뒤돌아보다. 뒤돌아보다라고 하는 게, 뭐, 맞아요. look back on 이런 표현도 있고요. 그런데 그런 표현이 조금 아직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간단한 단어를 쓸 수 있는 거 알려드리면은요. 결과적으로 삶을 돌아본다는 거는 삶을 평가하는 거기도 하죠. 그죠? 그래서 평가하다가 뭐겠어요? 이렇게 검토하는 거. 아, 내가 잘 살아왔나? 이런 거. R로 시작하는 게 있죠. 자주 쓰는 걸로 일부러 최대 말을 많이 만들어 드릴게요. To, 그렇죠. review. 그 다음에 삶이니까 review their lives 라고 하는 거죠. 자, 제가 이제 깨알 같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lives라고 하는 거랑 life라고 하는 거랑 뭐가 달라요? 이렇게 되면? 그죠? 뭐가 다를까요? lives랑 life. 뭐가 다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이 가족이 만약에 3명이면 3명의 공통된 삶이 있죠. 그럴 때는 3명, their지만 life, 라고 할 수 있죠. 왜냐면 3명이지만은 같은 삶이 만약에 있다면. 근데 우리가 만약에 친구 셋이 모이면은 삶이 좀 많이 다르죠. 그럴 때는 lives라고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공통된 삶이라고 할 수가 없죠. 저마다 다른 삶을 살기 때문에 lives라고 해준 거고요. 그 다음에 궁극적으로 living이랑 뭐가 다를까요? Living. 이쪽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삶이 되는 건데 여기는 living은 뭔지 아세요? 그렇죠. Living이라고 하는 건 생활이에요. 생활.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생계 유지 위해서 나는 돈을 벌어야 돼. 그러면은 I have to make money for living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왼쪽과 오른쪽이 좀 다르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문장 하겠습니다. 하지만, however. 자, 여행은 우리로 하여금 일상에서 벗어나 생각할 여유를 주기 때문에 여기까지 갈 거예요. 이것이 가능해진다. 이건 나중에 이제 하는 걸로. 자, 일단 이 덩어리에서 때문에를 먼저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때문에. 때문에 우리가 앞에서 배웠었어요. 앞에서는 우리가 뭘 썼죠? 앞에서는 우리가 그렇죠. As를 썼죠. 근데 우리가 as를 또 쓰면 조금 뭔가 아쉬워요. 그래서 as 말고 since 좋네요. 어우, 좋아요. 물론 because도 좋고요. 근데 since는 우리가 이번에 많이 안 배워봤으니까 써보는 걸로. 자, since. 그 다음에 여행. 여행 아까 보셨던 것처럼 travel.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말로 했을 때 하여금 이런 거 나오잖아요. 하여금 나올 땐 여러분 이렇게 사역동사를 떠올리시면은 영작할 때 되게 좋아요. 사역동사 뭔지 아시죠? 뭐뭐로 하여금 뭐뭐를 하게 하다 이런 말 있죠. 그렇게 쓰면 좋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여행이라는 게 우리에게 뭐뭐뭐뭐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travel, 좀 강압적인 말을 하고 싶으시면은 makes도 될 수도 있고 또는 조금 더 부드럽게 말하고 싶으면은 helps, helps가 될 수도 있죠. 그래서 helps 우리 us 맞죠? 그 다음에 뒤에 와야 되는 게 뭐냐면은 동사가 되는 건데 일상에서 벗어나다 하나, 생각할 여유를 주다 하나 이렇게 갈 거거든요. 그럼 벗어나다 일상에서 어떻게 할까요? 벗어나다 뭐라고 쓰냐면 그럴 때는 break 자, 원래 브레이크가 뭐예요? 우리가 운전할 때도 브레이크가 있죠. 브레이크는 뭐죠? 막 하다가 이렇게 촥 멈추는 거죠. 그렇죠. 그런 거예요. 그래서 깨다라는 의미도 있고 멈추다 의미도 있고. 아시겠죠? 그래서 break out 이렇게. 아시겠죠? 이러면 이제 빠져나가는 거예요. 빠져나가다. 어디로부터 빠져나가다? Out of. 맞죠? 그 다음에 여기 일상이 영어로 뭘까요? 일상. 일상이라 그랬을 때는 뭔가 이렇게 여러분 들어봤을 거예요. 뭐 R로 시작한 느낌 있지 않으세요? Break out of everyday도 좋은 의견인데 그거는 매일이라는 뜻이고 일상. 그렇죠. 루틴 그런 느낌 맞아요. 그래서 break out of 정확히 말하면은 여기서 이제 their, 아, their가 아니라 our겠죠? Our daily routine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일상에서 벗어난 거예요. 그 다음 이제 뭘 해야 되냐면은 생각할 여유를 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역시 and라고 한 상태에서 help us에게 break out 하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생각할 여유를 준다는 얘기니까 얘네 us 입장에서는 갖게 되는 거죠. 맞죠? 뭘 갖게 되느냐? 생각할 여유를 갖게 되는 거죠. 자, 생각할 여유에서 여유가 뭘까요? 여유. 여유를 영어로 바꾸면 될 것 같아요. 여유. 아, 뭔가 이렇게 여유가 있는 거죠. 그죠? 이게 편안한 느낌 들고 이렇게 한적한 느낌도 들고 그걸 영어로 뭐라 그럴까요? 여유라 그랬을 때 뭔가 have extra 이렇게 가면 좋을 것 같은데 extra time 정도로 가시면은 아마 쉽게 여러분 적용할 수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Extra time 뭐 할? To. 그래서 to think. 좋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뭐뭐뭐뭐뭐뭐뭐 때문에까지 했고요. 자, 이제 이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대목일 것 같은데요. 이것이라는 게 뭘 가리키는 거예요? 이것. 이것이 뭘 가리킬까요? 이것이 요 문장 안에 있는 뭘 이렇게 가리킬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단어를 가리킬까요? 단어? 이 중에서 뭐 여행 가리킬까요? 뭐 우리? 뭐 일상? 어떤 거 가리킬까요? 애매하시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이라는 걸 봤을 때는 뭔가 이렇게 it 떠올랐는데 아니, 단어가 마땅치가 않죠. 결국 뭐냐면 이러한 상황이 가능해지는 거잖아요. 그럴 땐 여러분이 this라고 하셔야 된다. 그래서 this와 it의 차이가 뭐냐면 it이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는 단어를 지칭하는 거죠. 단어. 반면에 this 같은 경우는 단어를 역시 지칭할 수 있지만 다른 면에서는 내용을 지칭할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this라고 하는 게 더 좋을 수가 있다. 내용 또는 상황 가리키는 거니까. 자, 이제 여러분 이거 할 수 있으시죠? 가능해진다 어떻게 할까요? 이것이 가능해진다. This 가능해진다니까 can 맞죠?
be possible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일상에서 벗어나는 것과 그리고 생각할 여유를 갖게 되는 것을 다 합쳐서 이렇게 this라고 한 거예요. 아시겠죠? 이게 가능해진다는 얘기. 자, 그 다음에 이제 본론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예시를 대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많은 여행가들은 요게 이제 주어가 될 거예요. 그죠? 굉장히 주어가 동사 대비 멀리 있어요. 동사가 어디냐면은 말한다 여기 있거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소위 말하는 목적어가 돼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행을 통해 뭐뭐뭐뭐뭐 go까지가 이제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덩어리상. 자, 많은 여행가들부터 해볼까요? 영어로 많은 여행가들 뭐라 그러겠어요? 많은 여행가들, 많은이니까 일단 many, 그죠? 그 다음에 여행가는 오케이, travelers, travel 하는 er, 그죠? travelers. 그 다음에 말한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기억나세요? 우리가 말한다라 그럴 때 이걸 어떻게 패턴을 만들었었죠? 아, 그렇죠. 말한다라 그랬을 때 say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뒤에다가 이렇게 that 해가지고 뒤에다 완전한 절을 썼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SVO 이런 걸 썼었어요. 아시겠죠? 그대로 흉내 내보는 거예요. 그래서 many travelers say that. 자, 여기까지 쓰시면 이제 주어 쓴 거고 동사 쓴 거니까 이제 여기 긴 목적어 있죠? 이걸 여기다가 담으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거기서 봤을 때 여행을 통해 이거부터 할까요? 통해는 이제 우리가 오랜만에 보네요. 다시 한번. 그죠? 통해 어떻게 할까요? 통해. 뭐뭐를 통해 라고 했을 때 그쵸? 떠오르는 단어가 지금 여러분이 단어 주신 것처럼 through. 좋은 단어 through. 근데 하나가 더 있죠. through 말고 이거 안 쓰면 얘가 서운할 것 같은데. 그렇죠. by 맞아요. 둘의 차이가 뭐였었죠? 둘 다 통해인데 뭐가 달랐습니까? 통해라고 할 때 둘 다 다른 점이 뭐였냐면 through라고 할 때는 어떻게 썼었죠? through 하면은 뒤에다가 여러분이 원하는 명사를 쓰면 되죠. 근데 by 같은 경우는 어떻게 썼었어요? by가 좀 특이했죠. by는 뒤에 우리가 ing를 썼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전문 용어로 동명사라고도 해요. 그죠? 그래서 by랑 through 쓸 때 해석이 같아지려면은 뒤에 오는 게 달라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through를 쓸 거면은 그냥 through travel 이러시면 되는데 by를 쓸 거면은 by traveling 이렇게 쓰셔야 돼요. travel은 동사이자 명사이기 때문에 위에 거는 명사로 인정했고 아래 거는 동사에다가 ing를 쓴 걸로 인정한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둘 중에 뭘 쓰던 간에 전 찬성, 다 좋다고 생각하고요. 자신의 삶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 그리고 행복의 가치를 알게 되었다고 말한다. 그러면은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알게 된 사람이 누구죠? 누가 알았다는 얘기예요? 뭐가 중요한지 뭐가 행복의 가치인지를 누가 알았다는 얘기죠? 이 문장에서 봤을 때 여행가들이 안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다 실제로 many travelers를 써도 틀린 건 아니겠지만은 말이 중복되니까 they를 써주면서 궁극적으로는 many travelers를 다시 한번 이렇게 가리키는, 지칭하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그들은 알게 되었다. 여러분, 알게 되었다를 영어로 어떻게 하시겠어요? 알게 되었다. 알게 되었다. 혹시 이거 어떠세요? know 어떠세요? 의견 주신 거 know. 일단 know는 틀린 말이 아니죠. know 맞는 말이에요. 근데 느낌이 좀 덜 사는 것 같아요. 왜냐면 안다가 아니고 알게 되었다는 얘기니까 이게 몰랐던 거를 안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깨달은 것 같지 않으세요? 그래서 know라는 말 틀린 건 아니겠지만 오케이, learn이라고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learn도 왜냐면 알게 됐다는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있는 게 뭐냐면은 R로 시작하는 게 있어요. R, R, E, 그렇죠. realize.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 단어를 갖다가 know로 써도 상관없겠지만은 이렇게 조금 더 우리말과 더 닮은 거를 찾아서 쓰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realize 하게 됐습니다. 뭐를요? 자신의 삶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 아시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지 자신의 삶에서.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지 이거 어떻게 할까요? 가장 중요한 무엇? realize. 제가 도와드릴까요? What? 자, 왔었죠? 왔었으니까 뒤에다가 여러분이 여기다가 이제 뒤에다가 불완전한 절을 쓸 거거든요. 그래서 패턴 어떻게 쓸 거냐면은 what 썼으니까 그 상태에서 be동사 같은 걸 쓸 거고요. be동사. 그 다음 뒤에다 형용사를 쓰면 돼요. 그럼 해석하면 뭐가 되냐면은 형용사한 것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렇죠. What is the most important? 어우, 굉장히 잘하셨어요. 자, 근데 어디에서? 자신의 삶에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In 어떻게 할까요? In 자신의 삶, in. 근데 이거 자신이라 그랬을 때 my라고 하시면 안 되죠. 왜냐면 travelers를 지금 계속 말하고 있는 거니까 저들 입장에서 저들이 자신인 거죠. 그렇죠. In their lives. 좋습니다. 그 다음에 and 행복의 가치 어떻게 할까요? 행복의 가치를 한마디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저번에 valuable 배웠었죠. 앞에서 썼었고요. valuable은 형용사인데 valuable을 좀 바꾸면 명사가 돼요. 그렇죠. value 맞습니다. 그래서 the value of 행복이 뭘까요? happy는 행복한. 근데 행복. 그렇죠. happiness 맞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본론의 마지막 문장이 되죠. 마지막 그 문장이 되는데 여기서는 결국 앞에 있었던 것에 대해서 예를 든 거죠. 그래서 앞에서 했던 말에 대해서 여기서부터 우리가 이래서 돌아볼 시간이 없다. 그래서 여행이라는 게 필요하다. 그리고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들도 내 생각에 동의한다. 까지 썼어요. 아시겠죠? 이제 마지막으로 결론 쓰겠습니다.